반지하 주택 주민이 지상으로 이주할 경우 최대 오천만 원의 보증금을 무이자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삼 개월 이상 반지하에서 거주한 주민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.
반지하에서 살고 삼 개월 이상 사셨다는 확인서를 받고 이제 올라가실 집을 계약을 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 이제 계약금을 내잖아요.
보증금은 우리와 국민, 엔에이치농협과 신한, 하나 등 시중 다섯 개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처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증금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은 일부 반지하 주민들에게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집주인에게 먼저 보증금의 오에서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지급해야 합니다. 그런 뒤 작성된 계약서를 은행에 제출해야 보증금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증금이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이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가량이 있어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겁니다.
나이도 먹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수입은 국민연금 조금 받고 노령연금 그거 가지고 생활하고도 혼자 사는데 없는 사람도 그것도 없지 또.
계약금 없어서 못 가시는 분들.
아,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. 많아, 그런 사람들. 그 계약금 같은 거 없어갖고 못 가고 저기 하는 사람들, 굴렁받고 사는 사람들이 있지.
서울시는 이 같은 극빈층 주민이 반지하에서 지상으로 이주를 원할 경우 공공임대주택 입주를 신청할 것을 권합니다.
그 정도의 취약 가구시면 공공임대주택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엘에이치 또는 에스에이치의 임대주택으로. 근데 여기로 가실 때는 저희가 보증금을 전액 다 그냥 지원해 드리는 거죠. 뭐 계약금 이런 것도 없이.
하지만 공공임대주택 입주는 순서를 기다려야 해 당장 이주가 쉽지 않습니다. 또 지역도 현재 거주하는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배정받을 수 있어 어르신들이 많은 반지하 특성상 결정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침수 피해를 막고 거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 반지하 주민의 지상층 이주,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각지대 주민까지 혜택받을 수 있는 핀셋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.
네, 아, 보신 것처럼 몇백만 원이 없어 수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주민들이 우리 주위에 적지 않습니다. 넉넉한 사람들이야 또 몇백만 원이 얼마 안 되는 돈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너무나 큰 돈입니다.
어떤 복지 정책이든 사각지대는 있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정부와 지자체가 세심한 배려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